짧은 시간을 예보하는 초단기 예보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화물차 운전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물 가지러 온 기사입니다. 퇴직 예보관의 환승직업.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아유.
강 사장님 웬일이십니까? 아이고, 반갑네요.
자, 다시 갈게요. <laughs>
응?
와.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애들이 군기가 빠졌어. 어, 이제 들어오는구나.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응.
<laughs> 기상청 이대로 좋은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기상청에서 근무하다가 지금 퇴직을 내년 유월에 앞두고 있는 허진호라고 합니다. 우리 강 사장님이랑 있었던 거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나갈 때까지는 다 기억이 나는데 엄청 말렸는데 그때는 나랑 같이 근무할 때가 아니라서 만약에 같이 옆에 계속 있었다면은 안 나가지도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봐요.
당시에 이제 예보관님이셨는데 내가 더 급 높고 내가 더 돈 많이 받으니까 결정은 내가 하는 거니까 그리고 책임도 내가 진다 이런 게 되게 확고하시니까 되게 좋았어요.
그 예보는 한 사람이 잘 낸다고 해서 예보가 맞고 틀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예보는 예보관 혼자 결정해서 내는 건 아니에요. 너는 어떻게 봐? 너는 뭐 봤어? 아, 이건 내가 못 봤는데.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게 누구겠어요? 같이 근무하는 동료들이잖아요. 편해야 이야기하죠. 예보는 저처럼 그만둘 때까지는 계속 배워야 돼요. 그래서 지금 행복한 게 그게 이제 그만 배워도 된다라는 거예요. <laughs> 이제.
퇴직하시던 분들이 이제 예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퇴직하라 그런다고 막 그런 말씀하신 적 있었거든요. 되게 전에.
No, no, no. <laughs> 예보는 죽을 때까지 해도 <laughs>
<laughs> 답이 없는 거를 답을 내야 되니까.
교과서로 되는 게 아닌 게 예보이기 때문에 아무리 자료가 좋다 한들 빠르게 나온다 한들 사람이 결국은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혼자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누군가 저보고 질문한 적이 있었어요. 어떤 경우가 제일 좋으냐 했더니 예보도 정확하고 피해가 하나도 없을 때가 가장 만족도가 최고 좋고, 두 번째는 아이러니하게 예보는 틀려도 좋으니까 피해만 없기를 바란다. 예보는 제대로 냈는데 피해가 발생한 거는 상당히 안타깝죠. 예보도 빗나가고 피해도 발생했을 땐 죽고 싶죠. 최악의 상태이기 때문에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는 거고.
여기는 햇빛이 있는데 바로 길 건너는 막 비가 엄청나게 오는.
음. 이 테이블이라는 지역에 내일 소나기가 올 확률이 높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만약에 상층 기작 없이 그냥 하층에 가열로 올라오는 거라면 그냥 여기 다 확률 높아요. 근데 실제로 그 중에 비를 맞는 데가 얼마나 되겠어요. 근데 확률은 높은데 그렇다고 정확하게 우리가 짚어낼 수 있을 정도는 인간의 한계니까 안 되는 거고, 그렇다고 대부분 안 올 거니까 결과적으로 안 온다고 할 수도 없고 올 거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맞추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예보내기도 힘들고 참깨 같은 거 이제 널어놓는단 말이에요. 소나기가 오면은 참깨 같은 경우는 가벼워서 얘네가 쓸려가 버리거든요. 그 일 년 농사 거의 망치는 거거든요. 되게 되게 가슴 아파요. 그런 얘기 음. 이제 간혹가다 항의 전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됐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면은 정말 드릴 말씀 없죠. 죄송합니다. 네.
예보에 대한 불만 이런 것도 그냥 디폴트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서로 간의 관계. 국민들께서 그렇게 질타하시는 걸로 또 더 발전하는 거기도 하니까.
근데 확실히 달라진 게 있어요. 예보에 대해서 과거처럼 틀렸다 맞았다를 벗어나서 많이 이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여기 내려오느냐, 자리에서 컵라면을 먹느냐. <laughs> 여기 이제 딱 이제 예보 통보하고 내려오면은 오, 여기 붙여놨네요, 이제 이렇게. 저희 점심시간이 없으니까 교대로 이렇게 반반씩 빨리 식사를 해야 되니까 기존에 줄 서신 분들한테 이제 양해를 얻어서 맨 앞으로 가는 거죠. 그냥 뭐 마시고. <laughs>
나중에 내려온 사람은 특별식 거의 못 먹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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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계란 후라이 놓고 막 이럴 때 있었어요.
음.
막 없으니까 메인 반찬은.
음. 그렇죠.
어느 순간부터 많이.
과장님 사진도 있나요?
네. 요 라인에서 위에서 다섯 번째. 보여요?
아, 지금 과장님이세요? 예보 업무를 하실 많은 후배들이 계시잖아요.
예보관은 상당히 외롭고, 그 다음에 내가 내는 예보에 대해서 누군가가 알아주지도 않고, 그렇지만 해야 될 일이고, 물론 이제 내 뜻대로 정확히 따라와 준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비일비재할 겁니다. 그런데 너무 기죽지 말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다 보면은 언젠가는 주변에서 훌륭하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퇴직 예보관 하원구입니다. 여전히 날씨를 너무 사랑해서 기상청 유튜브로 다시 돌아온 겁니다. <laughs>
기상을 우리는 많이 보는데
뭐니 멍멍 <laughs> 이게 왜? 우와. 만약에 기상청에 점수를 주신다면
오늘 같은 날은 퍼펙트 하잖아요.
일 년 동안 가까이 해보시면서 어떠셨나요?
예보 얘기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아예 다른 세상에 계신 분들, 많은 분들 만나고 경험하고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편집돼서 아쉬웠던 거 있으세요, 혹시?
전 이거 늘 줄 알았는데 우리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지하에서 길 잃어버렸을 때. 어, 아니에요? 어, 어, 큰일 났다. 계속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과 힘을 주셔서 재밌게 잘 촬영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가는 거예요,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안녕.
<laughs>
고생하셨어요. 나에게 기상청이란.
제 청춘을 다 바치긴 했지만 그래도 절대로 후회하거나 헛되지 않았다.